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이거는 며칠 전에 이제 컬러 들어가 있는 거, 여기 지금 올카를 다 끝낸 상태고, 지금 모든 커버 교체가 다 됐고, 에어클리너도 교체했고, 이제 상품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타이어 트라이드 많이 남아 있고요. 뒷타이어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돼서 남아 있고, 뒷쇼바가 터져 있어요. 그 쇼바 교체할 거고, 구동계 열어서 확인 좀 해보고요. 이게 중고차다 보니까 이거를 사간다고 해서 고장이 안 나는 건 아니에요. 고장이 충분히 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기본적인 거를 점검을 하고 판매를 하냐 안 하고 파냐의 문제가 더 크겠죠. 그냥 겉에만 깨끗하게 하고 파는 것보다 해놓고 다 해놓고 판매하는 게 더 마음이 편합니다.
지금 뒷쇼바 때문에 불이 나게 부속가게 다녀왔습니다. ISS 막대 가스쇼바 신품으로 장착을 할 거고요. 너무 아깝다. 자, 막 가스 신품으로 들어갈 겁니다.
작업이 다 끝났고요. 이 커버는 3월 25일인가 6일날 전체 올 커버 교체 작업을 해 놓은 거고, 요런 색깔 커버 뿐만 아니라 이 윙카 커버, 발판, 좌우 전부 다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타이어 tread는 앞뒤 한 80%, <clears throat> 브레이크 패드는 앞뒤 50% 정도 남아있고, 앞뒤 다 미쉐린 타이어고요. 쇼바는 YSS 신품으로 꽂아놨고, 그리고 절삭 레바 있고, 거치대, 배달통, 윈드스크린, 그리고 구동계, 에어클리너, 점화 플러그, 이렇게 해서 상품화 작업을 끝냈고요. 일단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튜닝 시트, 컴포트까지는 아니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어요. 하나 단점이라면 요 윈드 볼트, 요 뭐라 그래야 돼, 이거 하우징? 여기 하나가 없는데 애가 크게 문제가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부속이 제가 갖고 있는 게 없어서 여기만 하나가 없고 <clears throat> 나머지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시동 같은 경우에도 일발 시동 다 걸리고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정숙하고요. 시동도 굉장히 잘 걸리고, 키로수는 63,800. 실제로 보면은 더 조용할 겁니다. 중고차라서 이게 고장이 안 난다 난다 말을 못해요. 지금 키로수가 6만 킬로대라서 63,000 킬로잖아요. 근데 지금 엔진 상태나 컨디션이 나쁘지가 않아서 이렇게 상품화 작업을 한 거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제 기준에서는 중고차에서 할 수 있는 6만 킬로대 중고차에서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그래도 깔끔하게 해놓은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게 사간다고 해서 고장이 안 나는 거 아닙니다. 누차 말하지만 그러면은 신차 사야 돼요. 신차. 신차 구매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중고는 그냥 중고일 뿐이에요. 중고가 신차 컨디션을 낼 수는 절대 없기 때문에 조금씩 타시다가 고장이 나면 또 수리하고 그렇게 타는 게 중고차입니다. 일단 가격은 170만 원이고요. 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셔도 되고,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 중에 뭐 다른 액세서리나 뭐 다른 것들이 필요하면 또 그거를 또 맞춰서 뭐 장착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설프게 관리 안 된 중고보다는 뭐 기본 소모품 풀교체 해놓은 중고차가 같은 가격이어도 더 좋겠죠. 지금 뭐 미션오일부터 전체 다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딱히 손볼 건 없습니다. 일단 전체 커버도 다 교체가 돼 있는 거라서 메리트는 충분할 것 같아요. 이상 엔맥스 21년식 중고차 상품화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